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와싱턴 포스트지의 중요한 기사를 가지고 미국인들이 현재 즐겨 사용하는 좋은 표현법, 어휘, 또 숙어, 또 구문이나 용법을 분석하면서 중요 기사를 읽어보고자 합니다. 또 오늘은 지난번에 업로드한 그 제1부 바이든 행정부가 왜 중국을 견제하고 왜 중국을 위협으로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한 그 후속편입니다. 제2부는 바이든 행정부가 그러한 이유에 걸맞게 어떻게 중국을 실천적으로 계획적으로 지금 중국에 대해서 견제 정책을 피고 있는지, 또 실제 어떠한 계획을 추진하고 있는지에 대한 실천 방안을 소개합니다. All this being said, the plan that Biden's strategists have chosen is shocking in its boldness. All this being said 같은 것은 잘 외워두셔야 돼요. 이게 자주 나오는 표현입니다. 이런 거는 all this being said. 이러한 모든 것을 고려해 보건대 또는 이러한 모든 것을 얘기는 했지만, 이런 둘 중에 하나로 쓰여요. 사실 따지고 보면. 그래서 뭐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taken together 이런 말도 있고, taken together. 자, 이런 모든 것을 합쳐서 생각할 때 이런 말입니다. 또는 이러한 all this being said 이런 말 쓰죠. All this being said. All this being said는 주로 이제 특히 이런 뜻으로 많이 쓰이죠. 이런 말은 이렇게 했지만 이 모든 것을 이런 모든 말이 있지만은, 이런 모든 말이 있기는 있지만 이런 뜻으로 해석하는 게 것은 더 자연스럽습니다. 뒤에 주제를 보고 해석하는 것이 더 올바른 판단입니다. The plan that Biden's strategists have chosen is shocking in its boldness. 바이든의 전략가들이 선택한 그 계획은 이런 말이죠. 그 과감성에 있어서 아주 놀라운 것이다. 이런 말. 쇼킹하다 이런 말이죠. 놀랍다, 이런 말. 쇼킹하다 하는 말. 자, 뭐 이런 말 자주 쓰죠. stunning하다 이런 말입니다. stunning하다 이런 말. 아주 놀랍다 이런 말. 쇼킹하다. 둘 다 자주 쓰는 말입니다. Shocking and stunning. 자, boldness 하면 그 과감성 이런 말입니다. It is boldness, 과감성.
At its heart is the embargo on semiconductor exports announced in October and extended in December. 자, 그러면 at its heart 하는 말은 자, 그 중심에 뭐뭐가 있다 해서 그 이 부사구 장소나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구가 제일 앞에 먼저 나와 있어요. 그럴 때는 항상 이렇게 동사도 앞에 같이 따라 나옵니다. 이 주어가 여기 embargo on semiconductor인데 이 주어 앞에 부사구가 나오면 동사도 같이 따라 나온다는 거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항상 이렇게 씁니다. 주어는 embargo on semiconductor export예요. 자, 그러면 그 중심에, 그 핵심에 이런 말이에요. 중심에 반도체 수출 이런 말입니다. 즉 10월 달에 발표된 반도체 수출에 관련된 통상 금지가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리고 또 12월 달에 extended, 그것이 확장됐다 이런 말이죠. 다시 말하면 10월 달에 발표되고 12월 달에 더 확장시킨 그 반도체 수출에 관련된 통상 금지가 있다 이런 말입니다. At its heart 하는 말은 at its core 이런 말로 바꿔도 돼요. 뒤에 또 그런 말 나옵니다. 똑같은 말입니다. 자, whereas Biden's predecessor, Donald Trump, barred one Chinese company, Huawei, from buying U.S. semiconductors, Biden has blacklisted large chunks of Chinese industry. 자, whereas 하는 말은 이제 while이라는 말과 같아요. 여기서 whereas 하는 말은 뭐뭐 하는 반면에 이런 말이죠. While과 같이 씁니다. While. In the meantime 이런 말도 쓰고요. In the meantime. 자, 뭐뭐 하는 반면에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바이든의 전임자, predecessor 하는 건 전임자라는 뜻입니다. 전임 대통령, 여기서는 전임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를 가리킵니다. 그 다음에 bar A from B가 나왔네요. bar A from B. 자주 쓰는 표현이죠. Bar A from B. 이렇게. A가 B 하는 것을 막다 이런 말이죠. 뭐 다른 말로는 여기서 bar 대신에 block을 써도 되고 stop을 써도 되고 다 됩니다. 즉, 한 중국 회사 후웨이라고 하는 중국 회사가 미국의 반도체를 사는 것을 금지시켜 버렸어요. 언제 누가 그랬냐면 도널드 트럼프가 했다는 거죠. 바이든의 전임자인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후웨이라고 하는 중국 회사가 미국의 반도체를 사는 것을 금지시켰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근데 whereas가 앞에 나와 있죠. 그러니까 하나의 문장은 아닙니다. 즉 바이든의 전임자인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후웨이라고 하는 회사가 미국의 반도체를 사는 것을 금지시킨 반면에 바이든 행정부는 large chunk of Chinese industry, 그 중국 산업의 어떤 엄청나게 큰 덩어리들을 갖다가 다 블랙리스트에 올려버렸다 이런 말입니다. 아예 그냥 산업을 통째로 그냥 이렇게 블랙리스트에 올렸다는 얘기예요. 어느 한 회사만 블랙리스트에서 올린 게 아니고, 그러니까 엄청난 거죠. Chunk는 덩어리란 뜻입니다. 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The administration semiconductor export ban operates on four levels. 자, 그 바이든 행정부의 반도체 수출 금지는 네 가지 단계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Operate on four levels. First, it prohibits the sale to China of both advanced semiconductors made in United States and advanced chips made in other countries with the help of U.S. imports. 자, 우선은 그 어휘를 보면 Advanced semiconductors made in, advanced semiconductor 뭡니까? 발전된 반도체를 얘기하고 advanced chips 하면은 다른 나라에서 만들어진 발전된 칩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 US input이라는 거는 미국의 지식을 미국의 지식과 미국의 정보를 얘기하는 거죠. Input은 input인데 그 input이 내용이 뭐냐 하면 미국의 정보나 미국의 지식의 도움을 받은 그러한 이런 말입니다. 자, 보면 우선 첫 번째는 이런 말이죠. Prohibit 하는 거는 금지시키다 이런 말입니다. Prohibit 금지시키다 당연하죠. Prohibit 금지시키다. 여기에 뭐 블락시킨다 또는 뭐 이런 뜻도 다 됩니다. 자, 우선은 its는 바이든 행정부를 가리켜요. 바이든 행정부는 중국의 both 보세요. Both A 그 다음에 and B입니다. B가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요 1번이 A고 요 2번이 B가 되는 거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A와 B, 1번과 2번을 다 모두 중국에 판매하는 걸 금지시킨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만들어진 발전된 반도체뿐만 아니고 그리고 미국의 정보 지식의 도움을 받아서 다른 나라에서 만들어진 발전된 칩 또한 이 말이죠. 중국에 판매되는 것을 금지시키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Prohibit. 그죠?
자, 계속 또 보겠습니다. The chips are at the core of modern economies, with most advanced ones being used in everything from sophisticated communication equipment to artificial intelligence 나왔어요. Be at the core of 하면 아까도 나왔다시피 그거랑 똑같습니다. 뭐 여기 위에 나왔죠? At its heart, be at its heart 이런 말이랑 같은 말이에요. 뭐뭐의 핵심에 있다, 뭐뭐의 중심에 있다 이런 뜻입니다. 뭐뭐의 핵심에 있다, 뭐뭐의 중심에 있다. Be at the center of 이런 말이죠. 달리 하면은 그런 말이랑 똑같습니다. 아까 그런 말이죠. Be at the center of 라든지 아까 같이 be at the heart of 이런 말이죠. 뭐뭐의 중심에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죠? 그 뜻으로 쓰는 거예요. 그러면 chips라고 하는, 칩이라고 하는 게 이제 그 현재 modern economy, 네, 근대 경제의 어떤 중심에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부사구, with 부사구가 나왔어요. with 부사구. with 주어, 그 다음에 분사구문. with 부사구죠. 이거 굉장히 자주 나오는 거죠. with, 그 다음에 주어, 그 다음에 ing 하는 분사구문입니다. 자주 나오는 표현이죠. 알아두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자, 이거는 이 with 부사구는 이제 그 의미의 맥락에 따라서 이게 이유로 쓰였는지, 조건을 얘기하는지, 아니면 때를 얘기하는지 다 달라지죠. 양보를 얘기하는지. 근데 여기서는 좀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보면 칩이라는 게 이제 뭐 근대 경제에 굉장히 그 핵심, 중심에 놓여 있는데, 왜냐하면 대부분의 어떤 발전된 그런 칩들이라는 게 from A to B입니다. From A to B. 여기 잘 보세요. From 다음에 A 1번 있고 to 다음에 또 2번이 여기 있어 나옵니다. 2번 여기 있죠. 그죠? 2번. 그러니까 A에서 B까지 그러니까 모든 것 이럽니다. Everything from A to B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발전된 칩이 sophisticated라는 거는 이제 아주 정교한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발전된 그런 칩들은 아주 정교한 통신 장비와 그리고 AI, 인공지능에까지 모든 것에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하다 이런 말이죠. 그러하기 때문에 즉 발전된 칩은 사실 아주 정교한 그러한 통신 장비와 인공지능의 모든 것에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 칩이라고 하는 것은 근대 경제에 있어서 아주 핵심에 놓여 있다 이런 뜻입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Because most chip makers around the world rely on US software or other US technology, they dare not ignore the ban. 중요한 표현이 있습니다. 이게 자, rely on 하는 거는 count on, depend on 하는 의지하다, 의존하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칩 생산 업체들이 세계 around the world는 세계에 있는 모든 대부분의 칩 생산자들이 미국의 소프트웨어 그리고 다른 미국의 어떤 그 기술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감히 그러한 통상금지 정책이나 방침을 무시할 수가 없다 이런 말이죠. Dare not 하면 감히 뭐뭐 하지 못한다 또는 감히 뭐뭐 할 수 없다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Dare not 감히 뭐뭐 하지 못하다, 감히 뭐뭐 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생산자들은 감히 미국의 ban 하면죠. 사실상 the ban policy죠. 통상금지, 그러니까 the embargo ban policy입니다. 통상금지와 관련된 policy를 무시할 수가 없다 이런 말입니다. China will therefore lose access to nearly all foreign supplier. 그래서 그러므로 중국은 모든 다른 해외에 있는 공급업자들의 접근할 수가 없게 된다 이런 거죠. Lose access to 접근할 수가 없게 된다 이런 말입니다. Cannot access to 같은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계속 또 볼게요. 자, 첫 번째, next, 그 다음은 두 번째죠, 이게. Biden team has targeted China's ability to produce its own semiconductors. 자, 두 번째는 바이든 행정부는 중국의 그 어떤 중국이 이제 자기 나름대로 자기 고유한 그 반도체, 자기 자체의 반도체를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그러한 것을 또 타겟으로 했다 이런 말이죠. 자, 해외에서 수입할 수 없으니까 중국은 또 자체 내에서 생산을 하려고 할 거 아닙니까? 그것 또한 바이든 행정부가 또 타겟으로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 ability 능력, 중국의 능력, China's ability, China's capability 또는 China's capacity 이런 말입니다. This builds on precedent from 2018. 자, 이제 이러한 것은, 즉 이러한 행동, 바이든 행정부의 이러한 움직임은 2018년의 어떤 전례 위에 기초하고 있다 이런 말이에요. Precedent는 어떤 전례 이런 뜻입니다. Precedent, 전례. Build on 하는 것은 뭐뭐에 기초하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뭐뭐에 기초하고 있다. 자주 쓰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Be based on, be based on 이런 뜻이랑 같은 말입니다. Be based on. 자, when Trump administration successfully lobbied the Netherlands to prevent the Dutch firm ASML, the leader in semiconductor lithography, from selling its most advanced gear to China. 한번 볼게요. 자, 그때 이제 분사, 이제 관계 부사가 나왔어요. When 이렇게 해서. 자, 이것은 이러한 그 바이든 행정부의 움직임 2018년의 어떤 전례에 기초하고 있는 건데, 그때 2018년에 어떤 일이 있었냐? 그때 그 트럼프 행정부가 성공적으로 이런 말이죠. 네덜란드에게 로비를 했다 이런 말이죠. Lobbied Netherlands. 뭐뭐 하도록, 뭐뭐 하기 위해 로비를 했다 하고 to부정사가 나와요. Prevent A from B입니다. 여기도 보시다시피 또 여기 나왔어요. Prevent A, 그 다음 from B입니다. 여기 나왔어요. 자, prevent A, 요게 A고 B는 selling이죠. B가 여기 나옵니다. 그래서 자, 트럼프 행정부는 그 당시에 성공적으로 뭡니까? 네덜란드한테 로비를 해갖고 네덜란드에 로비를 해서 네덜란드 정부에 로비를 한 것 같아요. 이게 네덜란드 뭐 네덜란드 정부에 로비를 해갖고 네덜란드의 회사인 ASML이라고 하는 그 ASML이라는 회사는 반도체 lithography, 반도체 석판 인쇄 기술을 얘기하는 거예요. Lithography라고 하는 반도체 인쇄 기술입니다. Semiconductor lithography라는 거는 석판 인쇄 기술, 인쇄 기술 어떤 걸 가리킵니다. 그래서 반도체 인쇄 기술의 어떤 선두주자인 ASML이라고 하는 더치 회사, 네덜란드 회사로 하여금 그 회사의 가장 그 어떤 발전된 그런 장비를 중국에 파는 것을 막으려고 이제 네덜란드 정부의 로비 활동을 했다는 거죠. 자, 이러한 선례에 기초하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Biden administration now aims to widen the net. 자, 바이든 행정부는 이제 그러한 그물을 갖다가 더 넓게 펼치려고 생각하고 있다. Aim to 하는 것은 무엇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 이런 말이죠. 바이든 행정부는 이제 aim to, 즉 그 그물을 더 넓히려고 생각하고 있다. 이런 말.
US-based suppliers of chip-making equipment will be banned from selling to China. 자, 그러니까 미국에 소재하고 있는, 미국에 근거를 두고 있는 칩 제조 장비 공급 회사들은 이 말이죠. 칩을 만들기 위한 장비를 공급하는 그런 공급업자들은 중국에 이제 그 자기의 물건을 파는 것이 이제 금지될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Foreign ones are under pressure follow. 자, 외국에 있는 회사들도 마찬가지로 또 압력을 받게 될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Foreign ones are under pressure to follow. 자, 똑같습니다. 다음 세 번째 걸 한번 볼게요. 세 번째 건 그럼 또 뭐냐? 세 번째 걸 보면 the third, denied advanced chips and chip making gear, China will inevitably seek to develop its capacity to build chip manufacturing equipment. 자, 그러면 중국은 세 번째로 자, 이런 발전된 칩과 칩 만드는 그런 어떤 장비까지도 거부가 되면, 거부가 돼, denied는 거부되다 이런 말이죠. 그럼 중국은 결국 말이죠. 중국은 불가피하게 칩을 제조하는 그런 장비 회사를 또 세우려고 정말 또 애를 쓸 것이다 이런 말이죠. 왜? 칩을 만드는 그 장비까지도 바이든 정부가 막아버리면 자체 내에 칩을 만들 수 있는 그 장비 회사, 그런 장비를 만들 수 있는 회사를 또 자체 내에서 한번 세워보려고 애를 쓸 거 아닙니까? 그조차도 이런 말이죠. 바이든 행정부가 이제 또 대책이 있는 거죠. The Biden administration has also targeted that option. 여기 나오네요. 바이든 행정부는 그것 또한, 그 옵션 또한 타겟으로 해왔다 이런 말이죠. The export ban extends to US-made components that China might use to make advanced chip-making machinery. 자, 뒤에 나오네요. 결국 그러한 수출 금지가 이런 말이죠. 어디까지 펼치냐, extend to 하는 거는 어디까지 펼쳐나가는 거죠. 그러한 수출 금지 영역을 어디까지 펼치고 있냐면 바이든 정부가 중국이 그러한 이제 그 선진화된 칩 제조 기계류를 만들기 위해서 중국이 사용하려고 하는 그런 어떤 미국의 근거를, 미국산 어떤 그 부품들, 이러한 부품들조차, 부품들을 만드는 것까지도 미국의 어떤 수출 금지 영역을 확대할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자, 이러한 그 칩을 제조하는 그런 기계류를 만드는 데 필요한 그 부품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부품이 미국에서 만들어진 그런 미국산 부품이면 그 미국산 부품들도 수출을 금지하도록 바이든 행정부가 조치를 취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볼게요. Finally, the embargo prohibits U.S. citizens, green card holders, foreigners living in the United States, and U.S. companies from working with China's semiconductor sector. 자, 마지막으로 이런 말이죠. 그러한 그 통상 금지는 미국 시민이나 그다음 영주권자, green card holder는 영주권자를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미국에 살고 있는 foreigner, 외국인들, 그 다음에 미국의 그 회사, 미국 US company들이 자, prohibit A from B입니다. Prohibit A from B. 그러한 사람들이 중국의 반도체 부문과 같이 일을 하는 것을 금지시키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렇게까지 마지막으로 즉 영주권자, 시민권자, 미국에 살고 있는 외국인, 또 미국인 회사 모두가 이 말이에요. 중국의 반도체 부문과 일하는 것은 금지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 통상 금지가. This restrictions has already hit its mark. Hit one's mark 하는 말은 적중했다 이런 말입니다. Hit its mark 하는 건 적중하다 이런 말이거든요. Hit its mark. 자, 이러한 제한 정책, 이러한 규제가 이미 벌써 적중했다 이런 말입니다. Already hit its mark. Chip making equipment often requires maintenance every few days. 자, 보세요. 칩을 제조하는 장비는 종종 매 며칠마다 이런 말이에요. 며칠마다 관리가 필요한데 그러나 Western suppliers have abruptly stopped servicing their fabrication equipment in China. 그런데 벌써 서방에 있는 공급업자들은 abruptly 하는 말은 불현듯이 갑자기 이런 말입니다. Suddenly, out of blue, 갑자기 중국에 있는 그런 fabrication이 말하는 제조 이런 제조나 그 조립을 얘기합니다. fabrication, 조립. 조립 장비 이런 말이죠. fabrication equipment. 중국에 있는 그들의 제조 어떤 장비를 서비스 해주는 거. 매 며칠마다 서비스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 서비스 하는 걸 중지해버린 거예요. 벌써. 서방 세계에 있는 그런 공급업자들이. 그래서 결국은 이러한 아까도 말했듯이 벌써 바이든의 어떤 그 규제가 벌써 적중한 거예요. 왜? 관리를 더 이상 못하게 만들어 버렸으니까 중국에 있는 그 조립 장비들을 관리하는 거, 서비스해 주는 거를 못하게 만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계속 보겠습니다. Hundreds of engineers, many of them Chinese American, have been forced to choose between their passports and their jobs. 자, hundreds of는 수백만 명, 수백만이죠. 수백 명의 기술자. Many of them, 그들의 대부분은 중국계 미국인입니다. 그죠? 그렇게 나와 있죠. Many of them. Be forced to 하면 억지로 강제로 뭐뭐 하게 하다 이런 말이죠. Be forced to. 강제로 뭐뭐 하게 하다. Choose between A and B는 A나 B 둘 중에 선택해라 이런 말입니다. Choose between A and B. A와 B 둘 중에 선택해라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수백 명의 기술자, 그들의 대부분은 중국계 미국인인데 그들은 억지로 할 수 없이 이 말이죠. 그들의 패스포드를 선택할래 아니면은 자기들의 여권을 패스포드를 선택하든지 아니면 그들의 일자리를 선택할 수밖에 없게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 되어버린 거죠. 왜? 바이든 행정부의 통상금지 정책 때문에. 자, 보십시오. The brute decoupling of the Chinese and Western tech sectors have begun. Brute decoupling이라고 하는 말은 자, the brute decoupling 하는 말은 이제 노골적인 연계 금지란 뜻입니다. The brute decoupling. 노골적으로 연계를 끊어버리는 것을 brute decoupling 이런 말입니다. 자, brute decoupling, blunt decoupling 같은 말입니다. 자, 중국과 그리고 서방 세계의 기술 분야에 대한 노골적인 연계를 끊어버리는 것이 시작됐다 이런 말입니다. Has begun. 자, 그리고 뒤에 또 마지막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자, old rule in politics which is watch what we do, not what we say. 자, 정치에 있어서 옛날 오래된 그런 규칙은 우리가 하는 것을, 자, 우리가 말하는 것을 보지 말고 우리가 하는 것을 봐라. 이게 이제 정치의 old, 오래된 그런 룰입니다. 규칙입니다. 이게. We are now seeking a new Cold War. Biden declared at the UN last year. 작년에 바이든이 UN에서 뭐라고 선포했냐 하면 우리는 지금 새로운 냉전을 찾고 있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Cold War는 냉전을 가리키죠. Seeking은 이제 찾다, 구하다는. I absolutely believe there need not be a new Cold War. He repeated after a summit with Xi in November. 자, 또 그 바이든 대통령은 11월 달에 시진핑과의 그 어떤 정상회담 이후에 거듭 되풀이해서 얘기했어요. Repeated.
나는 절대적으로 말이죠. 새로운 냉전이 필요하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I absolutely believe there need not be a new Cold War. But Biden's broad semiconductor embargo is a sharp reminder that his administration regards China as competitor that it intends to win. 자, 그러나 보십시오. Be reminder that 하면 뭡니까? That 이하를 상기시킨다 이런 말이죠. That 이하를 상기시킨다 이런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be to remind that 이런 말이랑 똑같은 겁니다. Sharply 하는 말이 있으니까 여기에 가운데 definitely 이런 말이 들어가면 되겠죠. 그러니까 분명히 다음과 같은 것을 상기시킨다. 바이든 행정부의 폭넓은 그런 반도체 통상 금지는 그의 행정부가 중국을 competitor, 경쟁자로 보는 것이 경쟁자로 보고 있고 또 그 경쟁에서 이기기를 의도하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키고 있다. 그런 뜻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